안녕하세요. 여의도 지스쿨 하진홍 프로입니다. 오늘 일단 아이언샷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칠 번 아이언으로 보통 백오십 미터를 치고 싶어 하세요. 근데 백오십은커녕 아무리 쳐도 간신히 백삼십밖에 안 나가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이제 뭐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같은 경우는 장타를 치긴 하지만 우리 오십 대가 넘어가시면서 몸 유연성도 줄어들고 그리고 근력도 떨어지면 파워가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칠 번 아이언이 백삼십밖에 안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힘 하나 들이지 않고 똑같은 방법으로 백오십 미터 가까이 칠 수 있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필드를 많이 나가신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조금만 여러분들께서 어드레스 셋업만 좀 바꿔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똑같이 힘을 전달하실 수가 있으세요. 내가 일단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 동작을 조금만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일단은 거리가 안 나고 탄도가 많이 뜨고 우측으로 슬라이스성이나 오른쪽으로 밀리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 바로 거리가 바로 십 미터 이상은 아무것도 안 하고 넣으실 수 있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한 백삼십 미터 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클럽 스피드 기준으로 보면은 한 칠십, 한 오 마일 정도 나오세요. 보시다시피 팔십 마일 정도의 클럽 스피드를 가지시면은 한 백육십 미터 정도 거리가 나가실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팔십 마일 클럽 스피드가 나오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세요. 제가 볼 때 한 칠십오 마일 정도가 평균이면 제가 한 칠십오 마일 정도로 스윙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칠십삼 마일로 쳤습니다. 칠십삼 마일로 스윙을 했고 잘 맞았어요. 잘 맞아서 거리는 한 백삼십오 미터 정도가 나갔는데, 어쨌든 여기서 스피드를 늘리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어드레스, 셋업에서 다 결정나요. 자, 보세요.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셋업을 하면은 페이스 스퀘어 그리고 내 발도 스퀘어로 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클럽 스피드가 팔십 마일 초반까지 나오지 않으신다면, 그런데 내, 내 칠 번 아이언 거리는 백사십, 백오십 미터 치고 싶다고 하시면은 어드레스 셋업만 좀 바꿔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시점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죠. 그럼 내가 스탠스 쓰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일자로 쓰게 되잖아요. 이게 맞죠? 이게 맞지만 일단 여러분들 거리 좀 늘리고 싶으시다면 스탠스는 살짝 뒤로 뺀 close stance 쓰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close를 섰으면 살짝 내가 오른쪽 약간 겨냥할 수밖에 없어요. 약간. 그 다음에 클럽 페이스는 요렇게 살짝 close하게 두시는 거예요. 클럽 페이스 정상적인 느낌은 이 느낌을 하면 요렇게 살짝 close로 하시고 내 발도 오른발을 좀 뒤로 빼서 close로 일단 셋업을 이렇게 서주세요. 자, 여러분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제가 살짝 스탠스는 오른발 뒤로 빼서 close하게 섰고 클럽 페이스도 살짝 닫아놓고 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뒤에 화면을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정상적으로, 자 보세요. 정상적으로 쓴 스탠스와 클럽 페이스, 그리고 지금 보면 살짝 오른발 뒤로 뺀 close와 클럽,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놓은 요 어드레스, 여러분들 보시기 어떠세요? 그렇게 티가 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동작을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프로님이 너무 이거를 편법으로 막 이런 식으로 치라는 게 아닌가 싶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차이가 느껴질 수 있는데 실제 뒤에서 보게 되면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티가 나지 않는 거예요. 누가 봐도 정석의 느낌으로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과감하게 오른발 뒤로 빼고 close, 클럽 페이스 살짝 닫아놓은 클럽 face close, 요거를 일단은 명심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오른발을 뒤로 뺀 만큼 close stance 쓴 만큼 살짝 에임은, 내 몸의 에임은 약간 우측을 보는 게 맞으세요. 하지만 클럽 페이스는 살짝 닫아서 타겟을 보게 되는 거죠. 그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그러면 close stance 쓰고 in out으로 드로우를 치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왼쪽으로 훅이 말릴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안으로 들었다가 in out으로 가는 그런 드로우 느낌의 스윙이 아니라 그대로 스퀘어하게 들었다가 바로 내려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클럽 페이스는 좀 더 toe가 닫혀서 눌려 맞게 되고, 그러면은 공이 압착이 되면서 공은 약간 드로우성으로 아니면 살짝 풀 스트레이트, 약간 땡기는 느낌으로 공이 직진성의 힘이 엄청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살짝 우측을 겨냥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런 느낌으로 한 칠십오 마일에 맞춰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자, 어떠세요? 지금 칠십이 마일로 쳤는데 거리는 백사십사 미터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냐면은, 자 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칠십삼 마일로 그냥 스퀘어하게 스윙을 했을 때는요, 잘 갔습니다. 똑바로 잘 갔지만 발사각이 한 이십사 도 정도 나왔어요. 이십사 도 정도 나오고 백스핀 양이 오천구백오십 정도의 스핀 레이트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공은 좀 더 탄도가 뜰 수밖에 없고 스핀 양이 많아지면 직진성의 힘은 떨어지기 때문에 비거리에서는 요렇게 백삼십사 미터 이 정도 치면 이 정도 나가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현재로서는 스윙 스피드를 빨리 늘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그 방법으로 스윙하시면 공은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살짝 약간 풀 스트레이트 정도로 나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약간 에임을 오른쪽 살짝 서주셔야 되는 거고요. 아까보다 클럽 스핀 더 느렸어요. 발사각이 아까보다 사 도 정도 줄었고요. 스핀 레이트도 한 천 정도 낮아졌기 때문에 이게 한 홀로 높이 뜨는 게 아니고 훨씬 더 중탄도로 직진성으로 쭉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강한 파워를 얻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칠십 마일 초반으로 이렇게 백사십 이상 치는 거는 그 방법 말고는 거리가 나갈 수 있는 법이 없어요. 열심히 운동해서 스윙 스피드 늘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때는 뭐 한 오십 대 이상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당장 근력이 좋아지거나 유연성이 좋아지실 리는 없잖아요. 보강 운동 안 하시면. 그러면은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이 방법으로 샷을 해보시면은 거리가 힘 안 들이고 십오 미터, 이십 미터는 바로 늘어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미드 아마추어 고수분들이랑 라운딩을 많이 해봤어요. 그러면 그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드라이버나 이런 걸 한 이백, 한 삼, 사십 미터 정도 치세요. 근데 그분들이 힘이 있어서 치신 분들도 있지만 나중에 많이 노하우가 생기시면은 본인도 모르게 정말 많이 오른쪽으로 살짝 돌으시고 close stance 쓰시고 페이스는 좀 닫아놓고 그냥 바로 수직으로 들었다가 내려치면서 좀 더 직각의 힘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힘들지 않고 공이 멀리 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스탠스와 또 스퀘어된 클럽 페이스로 들었다가 직각으로 내리게 되면 이거는 깎여서 슬라이스가 나고 높이 뜨는 그런 탄도의 샷들이 나오는데, 제가 알려드린 이 셋업만 바꾸셔도 살짝 풀 스트레이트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칠 번 아이언 거리가 이십 미터는 바로 느실 거예요. 스윙 스피드 하나 늘리지 않으시고요. 연습해보세요. 정말 정말 유용한 팁이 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스쿨 하진홍 프로였습니다.